주식회사 에이원이라는 뭐 용인 쪽 같은 경우 여기 가까우니까 여기 부동산 대표님도 아시는 분들 계시면 아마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신뢰도 조금 비교해 주시고요. 자, 여기 뭐, 뭐 써놓긴 했는데 뭐 다른 거 제가 한번 더 읽어보면 어, 저희가 계약금이 어, 여기가 저희가 오천사백을 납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근데 저희가 한정 오십 세대로 해서 어, 엠지엠 금액이라든가 저희 뭐 인센티브 관련해서는 이따가 이게 끝나고 직원분들께서 직접 안내를 좀 도와주실 거고, 오십 세대 한정해서 일 차 계약서 발행 계약금은 저희가 천만 원으로 좀 하고, 나머지 그 한 이천여만 원, 이천사백만 원에 대해서는 저희가 시스템 에어컨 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. 이게 실제로 나중에 집이 지어지잖아요. 그러면 지금 계약하신 분들이 엄청 좋은 거예요, 사실. 시스템 에어컨 사백만 원 정도 내지 또는, 어, 삼백만 원에 별개로, 엠지엠과는 별개로 삼백만 원을 계약자에게 저희가, 어, 그 이자 지원 명목으로 해서 시스템 에어컨 대신한다라고 하면 현금 지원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십 세대 한정이니까, 어, 이렇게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어, 뭐 자세한 얘기는 뭐 담당자분들께서 또 해주실 것 같고, 뭐 지역주택조합이라는 거 써놓긴 했는데 아까 서두에 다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그 내용인 것 같고, 어, 다시 한번 우리 현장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토지 부분은 백 퍼센트가 매매 계약으로 확보가 됐다라는 얘기 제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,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천에서 문제가 됐던 서희 같은 일은 발생되지 않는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그 다음에 포베이, 포베이는 뭔지 다 아시잖아요. 남향으로 전부 다 거실과 방 세 개가 전부 다 남향 쪽이라는 거. 굉장히 유닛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잘 나왔어요, 실제적으로. 그리고 일반 분양 넘어가기 전에 지금 현재 오르지 않은 조합원 분양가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, 무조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, 시간이 지나면. 그리고 전 세대가 아시다시피 이십 평대가 없고 삼십 평대로만 이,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대표님들 더 잘 아, 아시듯이 어, 신동아 파밀리에 산다 그러면 어, 걔들은 큰 평수 사는 사람들이네 라고 약간 좀 잘 사는 이미지의 아파트가 될 것이다 라는 게 저희 아파트의 좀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일 회였는데 이 회 때는 <clears throat> 저희가 더 좀 더 좋은 걸 준비해서 그 대표님 좀 재밌게 저희가 할 수 있게끔 좀 시상 같은 것도 좀 만들 예정이고, 어, 재밌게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 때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어, 저기 담당자분들하고 디테일한 얘기 조금 더 나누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